해당 매체는 여전히 간첩설 관련 후속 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논란이 이어질수록 구독자는 늘어납니다.
지금 스카이데일리가 어쨌든 잘 나가는 건 맞거든요. 부스가 확장이 엄청 돼요. 외형적으로. 그쪽 관련된 매체들은 다 지금 그런 생각을 해요. 이걸 가지고 이게 마케팅이 좋은 상황이구나 지금.
음. 음.
구독을 올릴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죠 지금.
역시 조중동도 늘어난.
아니요. 지금 신문이 엄청 실이 끊어졌어요. 우리 동아일보. 예.
동아하고 동아는 자체는
또 탄핵 기사 때문에 일부러 동아일보 끊고 보수신문 끊고 그 신문을 도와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신청한 분도 계시고.
5.18이 뭐 김대중이 만든 거다 뭐 이런 기사까지 써요.
네.
아주 되게 이렇게 자극적인 거죠. 그 정도로 세요.
음.
그거 쉽게 내지 못하거든요.
해당 매체는 5.18 민주화 운동을 폄훼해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고 전직 대통령과 현직 국회의원을 노동당원이라 주장하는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노동당원으로 지목됐던 박선원 의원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제가 2003년에 노무현 대통령 정부의 국가안보실에 행정관으로 입사했어요. 그때 신원조회 2달 받았어요. 2017년 상하이 총영사 나갈 때 또 신원조회 4주 받았어요. 그 다음에 7월 달에 국가정보원의 외교안보특별보좌관으로 채용이 됐습니다. 그때도 국정원에서 신원조회 2주를 받은 사람이에요. 저처럼 신원조회 받은 사람이 없고요. 여러분 생각보다 구글 형편없습니다. 이것 자체가 하나의 자기의 사업거리, 하나의 돈 버는 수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나쁜 이 거짓을 막 퍼뜨리면 퍼뜨릴수록 조회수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더 자극적인 거, 미국 집어넣고 중공 집어넣고 일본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사람이 고소로 고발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또 나중에 이런 거를 또 공개해요. 박선원이 고발했다. 그래가지고 나 재판 나가야 된다 해서 또 후원금을 또 모아요. 그래서 이걸로 장사를 하는 거예요.
작년 연말 해당 매체의 송년회 겸 후원의 밤이 열렸습니다.
우리가 맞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겼습니다. 한의원 원장님 기부금 1,000만 원 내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사가 아주 따뜻했는데
선관위로부터 고발당한 기자는 환호를 받았습니다.